오늘 요한복음 1장에 보면 깐부 같은 친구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빌립이라는 사람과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고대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빌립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을 만나게 되었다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나사렛 예수시다라는 것들을 그가 깨닫고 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 것처럼 이 빌립이라는 사람도 자신의 깐부, 자신의 친구, 자신의 오이코스인 나다나엘에게 나사렛 예수를 소개하게 됩니다. 47절, 48절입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예수님께서 그를 이미 알고 있으셨다라는 것이죠. 어디에 있는 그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던 나다나엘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무화과 나무는 것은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인생의 고민과 신앙의 고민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던 자리가 바로 무화과 나무 아래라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우리가 각자 각자의 무화과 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고민을 가지고 살아가지요. 때로는 고통하면서 잠을 못 이룰 때도 있고요. 때로는 술을 의지해서 하루하루 넘어가기도 합니다. 자녀들에 대한 고민들, 걱정들, 자신의 건강의 문제들, 결혼과 취업의 문제들, 사업에 대한 고민들, 수많은 고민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죠. 그것이 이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 했던 고민과 똑같은 고민들을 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내 인생의 고통, 내 인생이 힘들고 어려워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 우리들의 그 아픔을 주님이 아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답이 없어요. 고민하는 자리에 있느냐, 술자리에 있느냐, 없어요. 그런데 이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그의 문제가 풀어졌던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 앞에 내 인생의 문제를 내어놓으면 그 문제가 해결되어진다는 것을 이 나다나엘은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무거운 짐들을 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거 지고 살아가다가 죽을 것 같지요. 근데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는 것을 주님이 먼저 알고 계시다.
그리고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교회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교회에서 무슨 뾰족한 수가 날 수 있느냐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진정한 평강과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 부인할 수 없습니다. 나를 얽매이고 있던 죄의 짐에서 자유한 그 진정한 자유가 우리에게 있고, 고통의 짐에서 자유한 그런 자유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고민하면서 가고 있는 내 인생을 잘 아시고 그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을 잊지 않을 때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 인생을 인도해 가시는 분입니다. 진정한 인생의 깐부이시고 진정한 인생의 오이코스 가족이시죠. 히브리서 13장 5절 6절 말씀 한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않겠다 말씀하시고, 그 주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우리 마음속에 불안과 두려움들이 다 사라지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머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